8월 12일 오늘 들여다볼 종목은 아미코젠입니다. 현재 송도에서의 바이오 허브, 바이오 타운, 송도의 바이오 시장이 뜨겁습니다. 목표는 삼성바이오로직스 그리고 셀트리온 그리고 산업통상자원부 등이 합쳐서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한국의 바이오 산업이 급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아미코젠은 현재 저는 주식은 없지만 주식 공부를 수십 년 하기를 좋아하고 바이오의 업황을 분석하기 위해서 오늘 또 아미코젠을 연구해 봅니다. 아미코젠 2020년 8월 28일 첨생법이 시행됩니다. 첨단 재생바이오약법, 세포치료, 유전자 치료 등 첨단 재생의료 임상연구를 실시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한 법, 간단하게 첨생법이다 이렇게 하죠. 최근의 기사 내용을 들여다보겠습니다. 2020년 8월 5일 인천시와 셀트리온이 5일 인천경제자유구역청에서 인천을 글로벌 바이오 생산 허브로 구축하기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 셀트리온은 2023년 인천 송도에 제3공장을 착공하고 바이오타운을 조성할 예정이다. 자금 규모는 25조 투자 계획을 밝혔고요. 이날 협약식에는 박남춘 인천시장, 서정진 셀트리온 회장 등이 참석했고, 특히 해외 의존도가 높은 바이오 원부자재 국산화를 위해 인천시와 산업통상자원부와 협력하기로 했다. 국산화할 수 있는 원부자재와 기술력을 갖춘 유망한 기업을 발굴하는 데 힘쓸 방침이다. 그리고 어제 8월 11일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단일 기준 세계 최대 규모의 제4공장을 인천 송도에 건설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어제와 오늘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주가 또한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고요. 세계 바이오의약품 수요 증가에 생산시설을 선제적으로 확대하고 초격차 경쟁력을 확보하겠다는 전략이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이번 제4공장 건설에 1조 7,400억 원을 투입할 계획이고 또 바이오벤처 육성을 위한 오픈 이노베이션 R&D 센터 등을 짓기 위해 10만 평 규모의 제2 바이오 캠퍼스 부지도 확보한다. 이 경우 전체 투자비는 2조 원이 넘는다. 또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최근 자체 세포주를 성공적으로 개발했다. 세포주는 바이오의약품 대량 생산을 위해 필요한 물질이다. 회사는 세포주 개발 단계부터 최종 제품 생산까지 진행할 수 있게 됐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이번 제4공장 건설로 임직원 1,800여 명 추가 채용하고 별도 건설 인력 6,400여 명을 고용할 예정이다. 이로 인해 생산 유발 효과는 약 5조 6천억 원, 고용 창출 효과는 약 2만 7천 명으로 회사는 추정하고 송도가 드디어 바야흐로 바이오타운의 거점이 될 것이다. 지리적인 역할도 근처에 인천공항도 있고 가까운 도심도 있고 상당히 요충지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2020년 4월 24일 아미코젠의 기사들을 들여다보면 올해의 2020년의 일관성인 국가 정책과제 바이오에 대한 사업을 들여다볼 수가 있습니다. 아미코젠은 231억 원의 규모의 바이오의약품 배지 국산화 국책과제에 선정되고 산업통상자원부 국책과제인 바이오산업 핵심기술개발사업, 바이오산업 생산 고도화 사업에 최종 선정되면서 바이오의약품 생산용 배지 사업에 본격 뛰어들 전망이다. 23일 아미코젠은 바이오의약품 생산용 배지 국산화 사업을 위한 국책과제의 지원에 최종 선정됐다고 밝혔다. 본 과제는 바이오의약품 생산에 사용되는 맞춤형 세포배양 배지를 개발하고 상용화하기 위한 국책과제로 아미코젠을 포함한 4개 기업이 컨소시엄으로 구성되며 국내 최대 바이오의약 기업 두 곳이 수요 기업으로 참여한다. 이 두 곳이 셀트리온과 삼성바이오로직스입니다.
바이오의약품 생산 및 세포치료제의 핵심 원료인 배지는 세포별 특성을 반영하여 맞춤형으로 생산된다. 우리나라의 경우 일부 세포주용 액체 배지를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연구용 및 산업용 배지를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실정이고, 따라서 국내 바이오의약품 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안정적인 원료 수급을 위해 배지 개발과 제조기술의 국산화 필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는 상황이다. 본 과제는 국내 기술로 바이오의약품 및 항체 생산을 위한 맞춤형 배지를 자체 개발하여 대량 생산 플랫폼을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2022년까지 약 3년간 추진되며 정부 출연금은 총 231억 원 규모다. 그리고 5월 21일 아미코젠은 인천 송도에 바이오의약품 배지공장 부지를 매입하게 되죠. 따라서 신성장 동력 아미코젠은 배지 사업이 큰 매출에 기여할 것으로 보이지만 최소한 1년 반 이상 정도는 시간이 소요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 이전에 점진적인 주가 향상도 기대해 볼 수도 있고요. 그 주가 부분은 시장에서 결정하는 것으로 보겠습니다. 아미코젠이 바이오의약 산업의 메카 인천 송도의 토지를 매입하고 바이오의 약품 생산용 배지 사업을 본격화한다. 이번 부지 매입은 아미코젠이 지난 3월 신사업으로 바이오의약품 배지 사업을 추진할 것을 밝힌 이후 첫 공식적인 투자 행보다. 아미코젠은 본 토지를 활용하여 바이오의약품 사업의 핵심 부품 소재인 배지와 단백질 정제용 레진 사업을 위해 GMP 수준의 신공장과 R&D 연구센터를 건립할 계획이다. 바이오의약품 핵심 부품 소재 사업에 약 400억 원 규모의 선제적 투자를 감행할 것이라고 아미코젠은 밝혔습니다. 8월 28일 첨생법 시행으로 그리고 대기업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이 모든 바이오 대형 제조사들이 송도의 모임으로써 아미코젠의 또 다른 성장 동력이 충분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것은 뭐가 됐냐면 제가 지난번 아미코젠 배지 국산화 국책과제 선정으로 영상을 올렸는데 그 유튜브에서 이렇게 검증한 것으로 제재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일을 신청해서 정확히 아미코젠의 배지 국산화 국책과제에 선정한 사실이 옳다라고 판정을 받고 이렇게 좋은 소식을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알려왔습니다. 이제 주가의 모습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아미코젠은 지난 요곳 거래량에 동반한 4만원대를 터치하면서 적은 거래량으로 이곳을 통과를 하면서 저는 여기에서 시작할 거라고 보고 4만원 이하, 며칠 전에는 39,000원 이하 정도에서는 하방 경직, 이곳에서의 기간 조정을 거치고 점진적인 주가의 우상향을 저는 생각해 봤습니다. 오늘 종가는 39,700원이고요. 4만원의 바운더리에서 계속 기간 조정을 거치면서 향후 주가의 모습을 타진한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외국인은 오늘 38,000주를 매도했네요. 여전히 7.5%의 144만 주의 아미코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수급 상황도 한번 들여다볼게요. 우선 오늘 프로그램 매매는 44,000주 외국인 프로그램 매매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미코젠 오늘은 외국인과 기관 전부 매도로 일관했습니다. 오늘 투자별 분석을 보게 되면 오늘 상당히 거래소나 코스닥 전부 외국인과 기관에 큰 물량의 매도를 했습니다. 1,500억, 2,000억. 코스닥에는 좀 더 기관의 매도 물량이 컸죠. 3,000억을 매도했고 코스닥에서 외국인은 1,160억이나 매도했습니다. 그래서 아미코젠에도 기관과 외국인의 출회 물량이 나온 것으로 보여집니다. 분봉을 통해서 주가의 위치와 하방 경직 매수할 자리를 들여다보겠습니다. 아미코젠의 10분봉인데요. 지난 3월부터 지속적으로 파동을 그리면서 저점을 지켜가면서 지속 우상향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저점을 유지하고 있지요. 저점을 유지했고 한 단계 level up 됐고 다시 4만원을 고점을 형성하면서 저점은 39,000원 이하 38,000원, 8,500원 정도를 하방 경직으로 보고 39,000원 up and down 부분에서는 추매하거나 장기 성장주로서의 매수 여력이 충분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가급적 4만원 아래에서 투자자분들은 매수하시는 것이 이렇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간만에 큰 폭으로 코스닥이 14포인트, 장중 20포인트까지 하락한 상황에서 아미코젠은 오늘 종가가 39,700원, 4만원에서 300원 정도 빠진 모습이 되겠네요. 오늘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는 84만원을 형성했고 4.85% 상승했습니다. 반면에 셀트리온은 하락한 것으로 보이죠. 3.8% 2,000원 하락, 30만원 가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미코젠의 장기 성장주로서 2년, 3년 뒤에는 큰 폭의 주가의 상승한 모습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